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 작품 제작자입니다. 네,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, 네, 그때 한강 다리를 추가한다고 했죠. 네, 그 다리 중에 하나가 그 삼 호선 다니는 철도였는데, 네, 삼 호선을 한번 베타 버전, 아니, 삼 호선을 그 프로토타입으로 하나 만들고, 네, 또 다리도 조금 변형시켜봤습니다. 네, 일단 여긴 교각이 그 현수교로 딱 교각이 하나밖에 없었는데요. 네, 두 개가 생겼습니다. 교각이. <laughs> 네, 이 두 개를 해서 반대편 도로에 갈 수 있고요. 네, 이렇게 반대편 도로 쪽으로 갈 수 있고, 네, 그리고 나머지 하나 삼 호선이 다니는 도로 있잖아요. 그 다리를, 다리가 조금 수정했습니다. 제가 다리를, 어, 나무에 걸렸네요. 네, 나무에 걸리면 제가 나무를 조금 이제 이번 버전에서 단단하게 만들 겁니다. 나무를 실제같이. 네. 어, 저기 삼 호선 보이네요. 네, 삼 호선이 사라졌죠? 어디로 갔을까요? 일단 한번 다리로 갑시다. 다리부터 봅시다, 일단. 네, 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양 옆으로 도로가 지나가고요. 네, 실제로 삼 호선에도 이거랑 비슷한 구간이 있는데요. 네, 이 구간은 영호대교, 네, 영호대교네요. 이 대, 이 영호대교라고 현실에 있는 도, 그, 그 삼 호선 철교를 바탕으로 해서 제작한 철교입니다. 네, 삼 호선 이렇게 배, 이거 프로토타입으로 한번 제작했는데요. 좀 못생기긴 해도 양해해 주십시오. 프로토타입이니까요. 네, 프로토타입은 출시되기 전에 하는 겁니다. 네, 어쨌든 이렇게, 네, 사라진 이유가 다시 맨 처음 순환, 아니, 순환선이 아니어가지고 삼 호선은 음, 맨 처음 부분으로 이거 하선이랑 상선, 상선이 있는데요. 네, 하선은 맨 마지막에 닿으면 맨 아래쪽으로 가고 다시 맨 시작점으로, 상선은 맨 끝점으로 갑니다. 그렇게 해서 저는, 어, 순환은 아니더라도 순환 어, 비슷하게 해가지고 계속 플레이할 수 있, 있, 있게 할 겁니다. 뒤로 후진하지 않고. 네, 역은 일단 하나, 둘, 두 개 있었고요, 여태까지. 네, 그리고 여, 그리고 두 개, 예, 여태까지 세, 네, 아까까지 세 개를 만들었는데요. 역을, 역을 지상역 하나 더 만들고 또 지하로 내려가서 지하에서 맨 마지막인 대화역까지, 네, 그렇게 만들 겁니다. 네, 좀 역수가 다섯 개면, 네, 엄청나게 작은 편인데요. 뭐, 어, 일단 운전 게임이니까요. 어, 현실이 아닙니다. <laughs> 이건. 네, 이렇게 이 호선도 있고, 이 호선, 삼 호선, 네, 일 호선은 왜 없는 걸까요? 왜냐하면 지상에 공간이 없기 때문이죠. 지상의 공간 다 써먹었습니다. 이제 써먹을 데가 별로 없습니다. 네, 삼 호선 열차 윗부분이고요. 네, 맨, 마-, 맨 마지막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럼 이만!